제가 추천드리는 가격에 사고 오르면 팔고, 자, 돈 벌기 쉽죠? 이게 무료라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보실 영상은 2022년 8월 11일 오전 11시 48분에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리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저희 정보방은 15% 수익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8월 9일 엘프 237원에서 230원 사이 추천이 나갔고, 단타 수익 15%에서 30% 걸어두라고 체크를 해드렸는데, 바로 오늘 15% 슈팅이 나왔고 매도 걸어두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 단타 종목 추천드리고 있고, 8월 1일부터 오늘까지 추천 나간 종목 중에서 10% 이상 수익 구간에 도달한 종목들을 추려봤는데요. 본업을 하시느라 실시간으로 매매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도 10%에서 20% 사이 매도를 추천드리며, 말씀드린 가격에 매수 걸어두시고 수익 구간에 10%에만 매도를 하셨어도 지금 누적 수익률이 180%에 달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올라갈 준비가 된 종목들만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차트가 조금 밀리더라도 분할 매수로 평단가 낮춰가면서 기다리시면 대부분 이렇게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기 때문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면 100% 무료로 매수 매도 손절 구간까지 다 잡아드리며 정말 가볍게 정보만 얻어가셔도 수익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비트코인 시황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어제 오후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이번 고비도 잘 넘겨준 것으로 보입니다. 차트상으로도 상승 채널 하단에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여전히 우상향 진행 중으로 볼 수 있고, 이제 남은 숙제는 전고점 24.7K를 넘겨주냐 마느냐에서 갈릴 것으로 생각됩니다. 우선은 24.2K가 7월부터 돌파를 시도했던 저항이지만 안착에는 번번이 실패를 했던 구간입니다. 하지만 9월 FOMC까지 큰 이슈가 없다면 빠른 시일 내에 돌파를 예상 중이며 비트코인 시장은 우상향 차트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카바코인 관련 기사를 읽어보시면 9월 8일 카바 11 버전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주요 내용은 유동성 staking 프로토콜 비카바가 도입될 예정이며, staking이란 쉽게 말해서 바이낸스 같은 거래소에 코인을 맡기고 그 이자를 다시 코인으로 받는 건데요. 일단 staking 자체가 블록체인의 참여자 노드 역할을 해주면서 해킹을 막아주고 블록체인을 안정시키는 것에 대한 보상으로 보시면 되고, 앞으로 카바는 프로토콜용 블록체인으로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카바 차트를 보시면 6월달에 거래량이 터진 가격까지 전부 매물들을 소화해준 모습이고, 이 아래 가격은 매집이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 매물들을 받아주면서 가격을 올려줄 것으로 보이는데, 이전에 4,200원까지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 구간까지는 올라갈 것으로 보이며 지금 담아두셔도 약 40% 정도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차트를 크게 보시면 앞으로 9월 FOMC 전까지는 코인 시장에 큰 이슈가 없다면 계속 우상향 해줄 것으로 보이고, 이 가격대에서 크게 발산을 시작하기 때문에 진입하기 좋은 타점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신규 진입 가격은 3,020원에서 2,840원까지 분할 매수로 평단가 잘 낮춰주시고 2,700원 아래로는 손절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단타로 수익 내실 분들은 말씀드린 4,200원 구간에서 한동안 저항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 매도를 하시면 되고, 길게 홀딩하실 분들은 호재 소식이 나왔고 이전처럼 크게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위에 저항받을 만한 구간을 체크해 드렸으니 분할 매도로 길게 수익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카바 이외에도 각 종목들별로 신규 진입 타점이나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물타는 가격이나 손절 라인까지 다 잡아드리며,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정보방 이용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매매하실 때 매수 가격 잘 잡아도 매도를 너무 일찍 해서 수익이 아쉽거나 추격 매수하다가 고점에서 자주 물리신다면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비트코인 시황이나 차트 분석, 신규 진입 타점까지 잡아드리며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해드리니 부담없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